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치 부침을 부쳐보겠습니다. 김치 부침을 부칠 건데요. 여기 머리만 잘라주시고 묵은 김치예요. 이렇게 넓적하게 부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꼭 짜주세요. 반죽을 해보겠습니다. 부침가루 1컵, 밀가루 1컵, 옥수수 전분 반컵, 다진 파 3분의 1, 다진 마늘 반 스푼, 계란 1개, 양파 액기스 3스푼, 물 붓고 이렇게 반죽을 해주세요. 물은 부어가면서 해주세요. 좀 되직하게 해주세요. 물을 300ml 붓고 이렇게 반죽을 했어요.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시고요. 기름은 자기가 쓰고 싶은 거 쓰시면 돼요. 김치를 이렇게 크게 이렇게 붙여주세요. 이렇게 좀 밀가루를 반죽을 좀 이렇게 떼어가면서 이렇게 반죽을 묻히셔가지고 그릇에다가 이렇게 살살 하면 좀 반죽이 좀 이렇게 빠져요. 그러면은 김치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부치셔서 밥하고 드셔도 맛있지요. 김치 부침이 다 되었습니다.